어, 뭐 정치인으로서 어떤 행위 퍼포먼스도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만은 해야 할 일을 내팽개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코멘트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제일 야당 대표가 해야 할 것은 삭발이 아니라 일이다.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오늘 오후 다섯 시 청와대 앞에서 문재인 정권의 헌정유리 중단과 조국 파면 촉구를 위한 삭발에 나선다고 합니다. 투쟁의 이름을 붙인 삭발은 부조리에 맞서 분투하다 그 뜻을 못다 이룬 사람들이 끝내 선택하는 절박한 심정의 발로입니다. 그러나 황교안 대표가 예고한 삭발은 그저 정쟁을 위한 혹은 그 존재감을 확인하기 위한 삭발로밖에 이해되지 않습니다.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에게는 국회라는 그 공간에서 일하고 투쟁할 권한이 있습니다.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이미 합의된 이십 대 국회의 마지막 정기국회 첫 일정마저 거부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장외투쟁과 단식, 삭발로 분열과 혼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민생과 경제를 챙겨야 할 시점입니다. 어느 때보다 여야 간의 초당적 협력과 노력이 절실합니다. 국회와 여야가 스스로 권위를 다시 세우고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국민이 원하는 것은 일하는 국회의 모습입니다. 민생을 챙기라는 국민의 쓴소리에는 눈과 귀를 닫고 장외투쟁과 단식, 이제 삭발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정쟁을 반길 국민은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